간, 간통이라니 말도 안 돼요. 오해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제가 여기 온 건 철규 씨가 철규 씨가 수면제 먹고 죽겠다고 전화를 해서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잠깐만요. 간통으로 구속되면 이혼은 자동으로 되는 거죠, 형사님?
뭐 간통죄가 성립되려면 이혼이 전제돼야죠.
예! 저 간통했습니다. 전 부인을 잊을 수가 없어서 만나서 사랑 나눴습니다. 사랑한 게 죄라면 죄값 달게 받겠습니다.
이봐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미안해, 여보. 조금만 참으면 옛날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 힘들더라도 조금만 견디자고.
증거 확보하고 사진 찍어. 침실 잘 살펴보고 욕조도 살펴봐. 휴지통에 증거물도 채취하고. 네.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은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팔찌는 안 차도 됩니까?
저거 저거 아주 또라이 아니야?
Good idea. 고마워. 자, 가죠. 갑시다. 즐거운 경찰서로 갑시다. 가요. <laughs>
신났네, 신났어.
절대 아닙니다. 난 부끄러운 행동 한 적 없어요.
그건 경찰서에 가서 말씀하시죠. 자, 가시죠.
이것도 챙기셔야죠.
뭔가 잘못 짚은 것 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현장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선.
오늘은 일단 집으로 돌아가시고 며칠 뒤에 연락드리면 다시 조사받으러 나오십시오.
많이 놀랬지, 여보. 당신 속상한 건 아는데 간통이면 이혼은 자동으로 된다니까 차라리 잘 됐어. 아, 일이 이게 잘 되려니까 생각지도 않게 쉽게 풀리네.
멀쩡한 사람 죄인 만들어 놓고 뭐가 어째?
당신 정말 많이 황당한 건 아는데 며칠 안으로 합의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대책 없는 구제불능.
뭐?
당신 같은 인간 죽든 말든 내버려뒀어야 했는데 내가 미친 짓을 한 거야.
채원아.
내 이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마! 당신 절대 용서 못해.
너랑 다시 시작하고 싶었어. 정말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보다 더한 짓도 할 수 있다고 난.
이 손 치워.
널 사랑해서 이러는 거야. 왜 내 마음을 몰라줘, 바보같이. 채원아. 채원아.
나.
채원아, 내가 잘못했어. 어? 채원아. 뭐야? 아! 아!
괜찮아요?
아이, 이 새끼 같은 자식! 여긴 또 어떻게 냄새를 맡고 찾아온 거야?
다시 한 번 더 이런 장난치면 그땐 정말 가만 안 있을 거야.
가만히 안 있으면 이 자식이 근데. 아! 아! 야, 아파, 아파, 이따 어떡해.
마지막 경고하는데 더 이상 내 인내심 시험하지 마.
아! 아! 아!
차로 가요.
아, 야, 거기서. 야, 이 자식아, 거기 안 서나! 아, 야! 야, 이 자식아! 저 자식이 끝까지 나타나서 잘난 척이네. 삼십육 분에 오륙 칠사 너 경찰서 앞에서 폭력 쓰고 너 바로 튀었지. 너 죽었어. 민중이 지팡이 분들한테 너 신고하면 바로 현행범 체포해.
눈물 나는 순애보네.
뭐야?
내 남편 김철규 씨가 이렇게까지 순정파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네.
도대체 언제부터 내 뒤를 미행한 거야?
결혼식하고 며칠 안 돼서? 하는 짓이 하도 수상해서 엄마한테 부탁을 좀 했지. 우리 엄마가 그쪽으로는 아주 빠삭하시거든.
그래, 고맙다. 너랑 이혼하고 채원이랑 다시 시작할 수만 있다면 감방이든 지옥이든 어디라도 갈 각오가 돼 있다고 난.
근데 미안해서 어떡하나? 오늘 당신이 날 엄청 감동시켜서 도저히 놔줄 수가 없겠는데?
이건 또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야?
이제 좀 진정이 돼요?
나 바보 같죠? 내가 생각해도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요.
그 사람이 아무리 죽겠다고 협박을 해도 거길 가는 게 아니었는데.
채원 씨가 한심하고 바보 같은 게 아니라 채원 씨의 착한 심성을 이용하는 사람이 나쁜 거죠.
근데 어떻게 알고 온 거예요?
나 홍반장, 아니 이반장이잖아요. 채원 씨한테 어디선가 무슨 일이 일어나면 곧바로 뛰어가는. 호텔에서 어머니가 우연히 보셨대요.
네?
우리 엄마한테 구겨진 이미지 회복하려면 진땀 좀 빼야겠어요. 워낙에 쇼킹한 장면들만 보여드려서. 여기 오기 전에 고문 변호사님이랑 상의했는데 김철규 씨의 일방적인 주장만으론 죄가 성립될 수 없대요. 그러니까 맘 편안하게 가자요.
오늘 고마웠어요.
내일도 모레도 계속 고마울 겁니다.
네?
이제부턴 내가 채원 씨 곁을 든든하게 지킬 거니까 앞으로 쭉 고마울 거예요.
말했잖아요. 나 세윤 씨랑 이성으로 가까워질 마음 없다고요.
뭐야? 아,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 내숭이네, 민채원 씨.
네?
아, 좀 전에 내 품에 안겨서 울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딴소리예요.
아, 이봐요, 이세윤 씨.
이제 퇴근하는 거야? 아, 퇴근이 왜 이렇게 늦나 했더니 둘이 데이트하느라고 시간 가는 줄도 몰랐나 보네.
아, 데이트는 무슨 그런 거 아니에요.
알아, 괜찮아. 아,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가서 차 한잔하고 가요.
저, 밤도 늦었는데 실례 좀 하겠습니다, 그럼.
저 사람이 어딜 들어가는 거... 세윤 씨! 본부장님!
생긴 거랑 다르게 넉살도 좋고 볼수록 마음에 든다.
자꾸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
아니고 바뀌고 가네. 들어가자고요, 따님.
이 사람 좀 봐. 절은 왜 하고 그래요?
아, 아랫사람이 어르신한테 절 올리는 게 당연한 거지. 뭘 그래요?
젊은 사람이 아주 예의가 바르네. 예? 생긴 것도 아주 훤칠하고.
고맙습니다, 어르신.
앉아, 채원.
우리 채원이랑 같은 회사에 다닌다고?
네.
아니, 그럼 식당에서 같이 일하나?
엄마도 참. 이분은 회사에서 아주 높은 자리에 계신 분이에요. 회장님 아드님이세요.
회장님 아드님이셨어?
에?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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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게나 높은 분이 어떻게 우리 손녀딸이랑 친구를 먹으셨냐?
어머머머.
채원 씨가 워낙 착하고 예뻐서 제가 먼저 친구하자고 했습니다.
본부장님.
넌 좀 끼어들지 말고 잠자코 좀 있어. 아, 물론 아직 결혼은
전입니다.
사귀는 사람은 있고?
마음에 둔 사람이 있어서 노력 중입니다.
인사드렸으니까 이제 그만 가요.
얘가 근데 아 집에 오신 손님한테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요?
귀한 손님 오셨는데 그냥 가면 서운하지. 차 한잔하고 천천히 가요.
예, 고맙습니다.
이거 뭔가 아무래도 심상치가 않은데. 매형, 조만간에 재벌 사이 보는 거 아니오?
쓸데없이.
네 집 자식인가 인물 한번 훤하네요.
네 집 자식은 네 집 자식이야. 독하고 거만하니까 대한민국에서 둘째가라면 서로 알 백설주 사모님의 아드님이지.
아니, 저 총각이 설주 언니 아들이라고요?
아니, 설주를 아나 보네?
아니, 혹시 채원이 다니는 회사 그 회장님의 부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맞는데?
아니, 그럼 저 총각이 회장님 아들이라고요?
응.
채원이 완전히 땡 잡았네. 아니 식구들한테까지 저렇게 인사시키는 거 보면 보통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 국물부터 마시지 마. 그 기집애가 어떤 기집애인데 채원이 같은 애를 며느리로 받아들이겠어.
아유, 말에는 뽐새하고는 우리 채원이가 뭐가 어때서?
아, 채원이를 엄청 위하는 것처럼 말하는데 그쪽 못지않게 나도 우리 조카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 아닌 건 아니지.
저 총각 엄마가 보통은 아닌가 보네요, 형님.
채원이 전 시어머니는 설주한테 비하면 껌이야, 껌. 그 기집애가 아들한테 얼마나 벌벌벌벌벌 떠는데. 설주한테 세윤이는 아, 하늘이야, 하늘.
만만치 않겠네.
만만치 않은 정도가 아니라 이건 완전 미션 임파서블이야.
우리 채원이랑 딱인데 아우, 왜 하필 설주 언니 아들이야.
다녀왔습니다.
너 지금 어디서 오는 길이니?
채원 씨 만나고 오는 길이에요.
너 지금 제정신이니? 간통으로 형사들한테 잡혀가는 여자한테 무슨 볼일이 있다는 거야?
오해세요.
뭐가 오해야? 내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엄마.
삼 년 전 그 지옥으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어서 이러니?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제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제 편에 서서 봐주시겠다고요.
그렇다고 대책 없는 이혼녀까지 받아들이겠다는 건 아니야.
엄마.
늦었어. 올라가서 자.
괜찮아요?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제발 정신 차려, 민채원.
아!
깜짝이야.
당신이 왜 여기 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가?
누구 허락받고 내 옆에서 자냐고!
아, 부부가 같은 침대에서 자는 게 당연하지. 허락까지 받아야 돼?
부부긴 누가 부부야? 너랑 나랑 어제부로 쪽냈잖아!
말했잖아. 당신이 날 감동시켜서 도저히 이혼할 수가 없다고.
너 청개구리 띠니? 왜 한 입 가지고 두 말해?
어제 내가 너무 오버했어. 미안해. 내가 괜히 엄마 말만 듣고선.
이렇게 빈다. 제발 친정으로 돌아가라. 어?
친정 가도 나 반겨줄 사람 아무도 없어.
이 또라이! 형사까지 끌고 호텔 찾아올 때 언제고 왜 이제 와서 딴소리야?
대책 없는 마마보인 줄만 알았는데 어제 보니까 대단한 순정파더라고. 마음에 들어.
내가 너한테 순정 바쳤니? 왜 네가 감동을 받고 난리야?
물론 나한테 바친 순정은 아니지만 적어도 양아치는 아니구나. 내가 봤던 인간들 중엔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이겠구나 싶었어.
정말 돌아버리겠네. 돌아버리겠네 정말!
그 여잔 안 돌아와. 당신한테 완전히 정 뗐다고. 그러니까 김칫국물 그만 마시고 정신 차려.